여러분, 수노나 오디오 같은 AI 음악 모델들 많이들 써보셨죠? 지금까지는 이런 거대 상업 모델들이 시장을 꽉 잡고 있었는데요. 드디어 여기 아주 강력한 오픈소스 도전자가 나타났습니다. 심지어 상업적으로도 쓸 수 있는 고성능 모델인데 과연 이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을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매달 비싼 돈 내지 않고 바로 내 컴퓨터에서 내 취향을 완벽하게 꿰뚫고 있는 AI 작곡가를 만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? 오늘 우리가 할 얘기가 바로 이겁니다.
오늘은 이런 순서로 한번 알아볼 거예요. 먼저 지금 AI 음악 시장이 어떤지 그 높은 담장에 대해 이야기해 보고요. 여기에 나타난 새로운 오픈소스 도전자는 과연 누구인지, 또 어떤 기술로 이렇게 대단한 성능을 내는지 그 비밀을 살펴볼 겁니다. 그리고 이 기술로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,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성능과 저작권 문제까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
사실 지금까지 AI 음악 시장은요, 소수의 큰 회사들이 주도하는 뭐랄까, 담장 안에 잘 가꿔진 정원 같은 느낌이었어요. 예쁘고 쓰기 편하긴 한데 결국 그 담장 안에서만 놀아야 하는 거죠. 사용자 입장에서는 창의력을 발휘하는 데 한계가 있고 특정 기업의 생태계에 종속될 수밖에 없다는 뜻이기도 하고요. 이 표를 보시면 지금 상황이 딱 보이는데요. 수노나 우디오 같은 상업용 모델, 쓰기 편하죠. 하지만 소스 코드가 닫혀 있고 내 마음대로 세밀하게 뜯어 고치긴 어려워요. 반면에 오픈소스는 자유도는 높지만 솔직히 지금까지는 성능이 좀 아쉬웠던 게 사실입니다. 바로 이 거대한 간극을 메우면서 판을 뒤집을 만한 녀석이 나타난 겁니다.
자, 그럼 드디어 이 판을 뒤흔들 주인공, 오늘의 핵심이죠. 새로운 오픈소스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그 이름은 바로 에이스 스텝 1.5입니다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. 상업용 모델 뺨치는 퀄리티를 무슨 전문가용 슈퍼컴퓨터가 아니라 우리 집에 있는 평범한 컴퓨터에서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.
와, 이 숫자 보이세요? VRAM 요구 사양이 4기가 미만. 이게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요즘 나오는 웬만한 게이밍 노트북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아주 쌩쌩하게 돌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접근성이 말도 안 되게 좋은 거죠.
속도도 한번 보세요. 우리가 흔히 쓰는 게이밍 그래픽카드인 RTX 3090에서 10초도 안 걸려서 한 곡을 뚝딱 만들고요. 전문가용 서버에서는 2초면 끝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비싼 돈 내고 클라우드 서버 빌릴 필요 없이 내 집에서 내 컴퓨터로 마음껏 AI 음악을 찍어낼 수 있게 됐다. 바로 이겁니다.
아니, 근데 대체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성능이 가능한 걸까요? ACS 필마 가보가 작동하는 아주 독특한 방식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이 모델은요, 되게 똑똑하게 두 단계로 나눠서 일을 해요. 먼저 기획자 역할을 하는 LLM, 그러니까 거대 언어 모델이 노래의 전체적인 청사진을 그립니다. 이 노래는 좀 슬픈 발라드풍으로 가자. 피아노로 시작해서 후반부에 스트링을 넣고 클라이맥스는 이렇게 만들자 하고 큰 그림을 짜는 거죠. 그 다음에 생성자가 이 설계도를 딱 받아서 실제 연주자처럼 음악을 만들어내는 방식입니다.
바로 이 지점이 핵심이에요. 그냥 막무가내로 소리를 만드는 게 아니라 사고사슬이라는 방식으로 먼저 곡의 설계도를 아주 치밀하게 그리는 거죠. 생각하고 계획한 다음에 행동하니까 당연히 결과물이 훨씬 더 정교하고 완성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 엄청난 기술이 우리 같은 창작자들한테는 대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왜 이게 커스터마이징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고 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.
개발자들이 딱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. 진짜 커스터마이징이다. 그냥 버튼 몇 개 누르는 수준의 커스터마이징이 아니라는 걸 강조하는 거죠.
그 중심에는 로라라는 미세 조정 기술이 있는데요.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요. 그냥 AI한테 과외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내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 몇 곡만 AI한테 딱 들려주면 AI가 그 스타일을 쏙 배워서 나만의 취향이 담긴 세상에 하나뿐인 AI 모델을 만들어주는 겁니다.
예를 들면 이런 게 가능해지는 거예요. 나는 80년대 일본 시티팝 감성을 너무 좋아해. 그럼 그 음악들만 딱 모아서 학습시켜서 시티팝 전문 AI를 만드는 거죠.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어떤 가수의 독특한 목소리 톤이나 창법을 학습시킬 수도 있고요. 아주 희귀한 악기의 소리를 학습시켜서 그 악기만 전문적으로 연주하는 AI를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.
그리고 이게 그냥 텍스트만 넣어서 음악 뚝딱 만드는 수준이 아니에요. 기존에 있는 노래를 완전히 새로운 스타일로 편곡하는 커버곡도 만들 수 있고요. 음악을 만들었는데 아, 이 부분만 좀 별로네. 그럼 그 부분만 콕 집어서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. 심지어 목소리만 있는 파일에서 반주를 생성하는 기능까지 있어요. 당연히 한국어도 지원해서 K-팝 만드는 것도 문제없죠.
자, 이제 아마 다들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일 텐데요. 그래서 성능은 어떻고 돈은? 법적인 문제는 없을까? 이 세 가지 핵심적인 질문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.
이 그래프 좀 보세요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음악 품질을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SongEval이라는 지표인데요. 무려 상업 모델인 수노 최신 버전보다 더 높은 점수를 받았어요. 오픈소스가 성능으로도 상업 모델을 이길 수 있다는 걸 제대로 보여준 거죠.
그리고 라이센스가 MIT 라이센스입니다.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. 한마디로 상업적으로도 마음껏 써도 된다는 뜻입니다.
이걸로 만든 음악으로 유튜브 영상을 만들든 광고에 쓰든 아무런 제약 없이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.
요즘 AI 저작권 문제 때문에 말 많잖아요. 개발팀이 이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썼더라고요. 학습에 사용된 데이터가 전부 합법적으로 라이센스를 받은 음원이거나 로열티가 없는 음악, 아니면 자체적으로 만든 데이터라고 강조했습니다. 창작자들이 저작권 걱정 없이 마음 편히 쓸 수 있도록 노력한 흔적이 보이죠.
에이스스텝 1.5의 등장은 그냥 기술 하나가 새로 나온 게 아니에요. 창작의 문턱을 허물고 누구나 자기만의 음악을 만들 수 있는 시대를 열고 있는 거죠. 과연 이렇게 강력하고 자유롭고 또 합법적인 도구가 우리 모두를 음악가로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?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.